거룩하신 주님, 오늘도 주 안에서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은 여전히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나 예수 십자가의 믿음으로 넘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오직 주님을 의지하고 세상과 싸워 넉넉히 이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영적 분별력을 주셔서 하나님의 길과 사탄의 길을 구분하게 하여 주옵시고 유혹에서 벗어나 오직 주님의 편에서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기에 게으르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날마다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셔서 늘 겸손과 온유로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가 이 지역에 없어서는 안 될 귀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셔서 늘 모일 때마다 예배에 은혜가 넘치고 성도 간에 서로 사랑하고 복음 전도에 한마음이 되고 세계 선교에 온 힘을 쏟으며 이웃을 섬기고 베푸는 그 나눔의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를 향한 뜨거운 열정과 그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서로 돕고 배우고 사랑하고 품어주는 천국의 아름다운 모형을 이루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상황을 보내며 우리의 믿음이 더 연약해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히려 이 위기를 기회 삼아 더 새로워지고 더 굳건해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또 환우들이 있습니다. 지치고 힘든 우리 연약한 지체들, 우리 기도가 필요한 분들, 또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분들, 하나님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 속에 낙심해 있는 분들, 하나님 한 분 한 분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여주셔서 그 손을 붙잡고 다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흩어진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오니 특별히 우리 교회가 파송한 태국의 이구찬 선교사님, 인도네시아의 공성일 선교사님, 스위스의 김명한 선교사님, 태국의 이범찬 선교사님, 그 사역과 하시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며 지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신 그 사명 잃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중보기도하는 사명을 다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시며 잊지 않고 늘 기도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 가운데 나왔습니다. 이 새벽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 개인의 문제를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주의 자녀들의 간절한 기도에 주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